자, 22번은 일단 우리가 이제 글의 주제를 먼저 파악하고 들어가는 게 낫겠죠. 보시면 답은요, 뭘까? 몇 번입니까?
네? 보지도 않아.
아, 아니, 여러분 아직 체크 안 하셨어요?
아,
답은 사실은 5번이에요. 이 글이 여러분 일단 소설을 우리가 쓰거나 할 때는 세부 사항이 많이 들어가는데 중요한 건 이 세부 사항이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 그러한 내용이어야만 한다는 게 이거 주제예요.
그냥 들었지?
자, 그러니까 글을 쓸 때는 뭐 디테일하게 건물에 뭐 몇 층에 뭐가 있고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글은 소설은 말 그대로 인간들의 어떠한 그 막 긴장감이라든가 구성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막 뭐 갈등 이런 것들 인간들 사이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경험들을 주로 다뤄야지 그게 소설의 어떤 핵심이지 않겠어요?
이게 밖에 안 나가, 안 나가요.
경험이 부족하면 소설가가 되려면 많은 글이 좀 부족하죠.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자, 화이팅. 자, <laughs> 자, 가겠습니다. 자, 이 글에서처럼 아까 전에 이게 소설을 쓸 때, 자, 하고 있어요, 녹화.
녹화. 다 찍혔어.
소설을 쓸 때 정보에 대한 조사라는 것들은 needs to be done. 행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. 마찬가지죠. 모든 거 마찬가지인데 소설을 쓸 때도 정보를 찾아야 돼, 우리가. 라는 거.
어?
자, 그런데 그 다음 볼까요? The thing is, 그런데 여기서 이 the thing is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. 뭐냐? 어떤 종류의 소설, 픽션은 우리가 허구죠. 소설은 필요로 한대요. demand는 요구하다. 더 높은 수준의 세부사항, 디테일한 내용들. 우리 어떤 사건이 막 좀 디테일하게 뭐 자세하게 설명되는 걸 좋아하겠지. 대충 걔 살다가 죽었어 이런 것보다는 뭐 어떻게 살았고 뭐 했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. 예를 들어 선생님이 소설 일도 모르지만 생각할 때 아무래도 디테일한 부분이 필요하다. 어떤 종류의 소설에는. 자, 여기까지만 놓으면 아, 그렇지. 정보의 조사. 그 이유는 요 소설은요, 세부사항들 안에 디테일한 내용들을 더 높은 수준으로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우리가 여기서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서 crime fiction이 뭡니까, 우리가? 범죄 소설 같은 경우는 또는 과학 스릴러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극입니다. 이 과학 스릴러, 과학 관련된 막 그 공포, SF 같은 그런 거 말하겠죠? 자, 봅시다. 그 앞에서 언급했던 이 정보라는 것은 그런데 찾기가 어려워요. Never hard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. 정보만 아까 위에서 언급했던 더 높은 수준의 디테일한 걸 알기 위해서는요, 그냥 이 author를 위한, 작가들을 위한 어떤 웹사이트가 있다 칩시다. 여기서는요, 심지어는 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방법. Organize trips. 여행을 준비하기도 한답니다. 어떤 웹사이트에서. 어디로 여행이냐? 경찰서. 이 경찰서라는 것은 crime fiction이라고 쓰는 사람들은 경찰서 한 번도 안 가보고 그 범죄 소설 쓰는 거 좀 웃기겠죠? 그러니까 그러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어떤 웹사이트가 예를 든 겁니다. 경찰서로의 여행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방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하기도 합니다. So that은 뭐 하기 위해서일까요? So that은 두 가지 뜻입니다. 뭐뭐 해서 그 결과. 여기서처럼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을 쓰이고 범죄 작가, 범죄 소설 작가가요. 그것을 올바르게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. 이때 그것이란 것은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뭡니까? 이 소설이나 그 범죄에 대한 정확한 내용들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보는 게 맞겠죠. 범죄가 이루어지거나 그것을 다루는 그 경찰서에를. 이런 것들이, 그럼 이러한 것들을 감으로써 쉽게 우리가 어떤 정보들을 찾을 수 있다라는 그것에 대한 예가 나와 있어요. 때때로 공손한 letter, 편지는 당신에게 earn A, B는 A에게 B를 가져오다. 뭔가를 뭐 주다라는 뜻을 쓸 수 있겠습니다. 당신에게 permission이란 말은요, 우리가 허락, 허가를 줄 수도 있다. 가져다 줄 수도 있다. 뭐 할 수 있는, 방문할 수 있는 어떤 particular, 특정한 지역을. 두 번째는 뭐 할 수 있는, 여기서는 to visit과 to record가 아마 병렬로 쓰였겠죠. 뭐 할 수 있는 모든 디테일들을 다 녹화나 기록할 수 있는 그러한 permission, 이것들을 줄 수 있겠죠. 어떠한 디테일이냐? 당신 필요로 한. 당신이라는 건 누굽니까? 여기서는 범죄 소설을 쓰는 작가 입장에서 자기가 필요한, 뭐 예를 들면 또 특정한 장소라는 게 살인 현장. 사실은 안 되겠지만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아, 공손한 편지로 제가 이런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뭐라고 하면 가능하겠습니까? 어, 한번 가서 보세요. 뭐 할 수도 있지 않나? 이건 나와 있지 않습니다. 내가 그냥 생각해서 한 얘기예요. 말을 못하 뭐라 하지 마세요. 자, 중요한 건 여기까지 내용 뭐냐면 이러한 소설, 특히나 뭐 crime, 뭐 여기서 말하는 crime fiction 같은 경우나 이런 거 쓸 때는 정말 디테일한 정보를 좀 많이 알아야 되지 않나. 그죠? 자, 그런데 여기 but이라는 게 나온 거 이 이유가 중요합니다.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라. 뭐를? 중요한 내용이 여기서 뭐죠? You will drive. Drive는 몰아붙이다는 뜻이 있어요. 작가가 아닌 그 독자들을 어디에 몰아붙일 수 있다. Boredom이라는 것은 지루함이라는 거. 최악이죠. 작가에게 최악은 지루함입니다. 독자가 지루해서 안 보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이 지루함이라는 이 결과로 밀어붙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라. 만약에 조건은 당신이 생각하기에 you need to, 너는 모든 것들을 다 pack, 포장을 해야 된다. 다 싸야 된다라고 필요하다, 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떠한 모든 것입니까? 당신이 발견한 모든 것들을 어디 속에다가 팩, 포장합니까? Into your work. 이때 너의 일이라는 것은 소설이 되겠죠. 너 소설 속에 디테일한 내용이 필요하다 했더니 모든 잡다한, 네가 발견한 모든 디테일한 걸 다 집어넣는다라는 이런 가정이 생긴다면 독자들로 하여금 지루하게 만든다. 위에서는 정보가 중요하다, 정보가 더 많은 디테일들이 필요하다 해놓고는 너 이게 모든 그 디테일을 다 집어넣으면 지루해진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결론이 나옵니다. 그럼 어쩌라고? 그 다음 주제겠죠. 자, 잘 보시면 matter라는 것은 중요하다는 뜻입니다. 중요한 디테일들, 세부 사항들은 those 다음과 같은 것들입니다. 어떤 것들입니까? 드러내는 것들입니다. 뭐를요? 다른 것도 아닌 인간의 경험을 드러내는. 이게 이 글의 주제이자 여기 부분은 충분히 뭐 빈칸으로도 할 수 있겠죠. 인간의 경험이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담는 게 중요하다. 그게 뭡니까? 그러면 그 중요한 것이란 것은 이야기를 말해가고 그 다음에 그 인물이나 또는 긴장이나 뭐 서로의 이렇게 막 그 충돌, 갈등 같은 이러한 요소들, 여기서 말한 이러한 것들이 인간의 경험이라는 것을 우리가 나타내는 어떤 내용이 되겠죠. 이러한 것들을 찾아내는 이러한 것들이 중요하다. 뭐가 아니라, 그럼 그 뒤에 나오는 이 부분이 여러분 밑줄 돼서 이게 가리킨 게 뭡니까? 물어보면 train timetable라는 것은 기차 시간표, 빌딩 blueprint라는 것은 설계도. 얘가 의미하는 것은 얘는 안 된다 그랬기 때문에 얘가 의미하는 것은 그냥 막연하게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 그러한 무엇인가가 되겠죠. 아까 말한 이런 것들은 뭐가 된다? 결국은 독자가 하여금 지루함을 갖도록 하기 때문에 피해야 한다 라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합히다 보면 소설 쓸 때는 세부사항이 필요하지만 특히 인간의 경험, 경험이라는 게 어떤 거? 그 등장인물, 뭔가 사이에 생길 수 있는 그런 긴장감 또는 뭔가 갈등과 같은 이러한 인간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이러한 면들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루는 게 중요하다가 되겠습니다.